루카, 풍니가면 마레오, 푸니, 스어풍니 라스트 이벤카 타임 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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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 루카, 루카, 카 루카, ่카 루카, 가면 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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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루카, 루카, 배왜 와 खाते 이렇게 멋있게 ख 도 कौन 자 에스토 자 왔니 막 서포트 마 목공 카텐케 왔니 어 샤키 아까 샤키랑 뭐고 그샤키 피티 여마 아무튼 서포트 여막 카막 에스더 피 s 카고 푼카땡큐 스머치 뚜올렉자 놀라카 룽어어룽룽 룽 있네. 팜 패밀리 팜팜룽 룽. 룽. 땡큐 바깥자 농님 카모글 루나뷰 해피펫 카 에세스 문제와이 카 부미야 카자이디 포신 찬카 인디 막막 카땡큐 스머치 카. 라이언, 퍼플, 소니아, 피차, 에빌, 해피, 수수키, 파이트, 기프트, 나라카 뉴카, 막, 올, 토프, 토완 땡큐, 에빌, 원카, 리얼리. 코콘카, 땡큐, 에빌, 원카, 푼디나카, 투코짜 잘, 체리버니. 아, 체리버니 막. 굿ไนท์ทุกคนค่ะบายบายพชิชาินดคกะกงคะเด็กคิวทุกคนค่ะ굿ไนท์ทุกคนฟดีนะคาพักผ่อนนะคาเด็กคิวสมัตคาเทคคิวทุกคนบายบ Okay, bye bye. Lucas, thank you. Good night. Thank you. Everyone, Kaday's family. Okay, Toy, thank you. Lucas, thank you. Chicken, one, thank you. Okay, Katukunja, bye bye. katukun.